상철님?
예,
아, 안녕하세요.
예, 저 뭐 상철이고
네네.
뭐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.
<laughs> 무슨 얘기요? 저랑요?
예, 뭐 참 나는 그 방장님 보면 이 목소리가 귀엽거든요.
네. 아, 네네.
예,
아, 그런 말 좀 많이 듣긴 해요.
어, 되게 막 뭐 저를 강퇴를 할 수도 있지만
네.
안 한다는 거는 뭐,
저 영숙으로 할게요.
아, 영숙이
<laughs>
예, 이럴 때 제가 또 평정심을 유지해야 제가 볼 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영숙님 웃을 때 모습이 좀 매력적이더라고요.
네.
영숙님이 좀 이렇게 웃을 때 이런 모습이 좀 이렇게 매력적이더라고요.
제가 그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민을 갔어요.
네.
한국말로 그 공급망 분석가 하고 있는데 거리에 대해서는 좀 뭐 어떻게 뭐 좀, 예.
아유, 네. 괜찮아요. 저 장거리 해봤어요.
어느 정도 장거리를 해봤?
국가를 넘, 그건 안 해봤고.
예.
거리로 따지면 그냥 대구, 부산?
그 밑에 계신 남자분은 혹시 저 뭐,
아, 이 새끼 모르는 새끼.
아,
네. 오늘 처음 봤는데 갑자기 저를 따라하셨어요, 저렇게.
그럼 어떻게 좀 뭐 섭섭했어요?
아유, 뭐.
기분이 좀 나빴어요?
아유, 그냥 뭐, 저런 사람 많으니까. 네.
제가 뭐 그래도 이 딴방에서 온 이방인이니까 저분을 또 밑으로 내리고 이러면은 좀 어떻게 보면 저 사람이 윗사람이니까 예.
네.
아니, 저 갑자기 왜 내리시는 거죠? 가만히 있는데.
아, 저 상철님이랑 얘기 좀 더 해보고 싶어요.
아, 조용히 있을 건데, 방해 안 할 건데 왜 그러세요?
그 밑에 남자분 보면은 이 섭섭한 거 얘기할 때 자기 편만 들어줬으면 좋겠고 우리가 강치 방장님을 욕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아무리 봐도 제가 그 방장님이 잘못한 게 별로 없고
네네.
아무리 제가 봐도 광수님이 별 잘못한 게 없고.
혹시 몇 살이세요?
저는 그 82년생이고
네.
그 방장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저 혹시 몇 살까지 가능하세요? 24살인데요?
24.
괜찮으세요?
남자분은 어떻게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.
저는 21요.
내가 20살 때 결혼해서 애 낳았으면 아들이네요.
어, 네네네. 아빠,
저기 엄마한테 인사하고
엄마? 저도,
아니, 근데 상철님, 그 돌싱 아니죠?
저도 애는 없고 예.
아, 애는 없고. <laughs> 아, 그럼 괜찮네.
동물 좋아하십니까?
정말 좋아하죠.
그럼 우리 잘해봐.
아, 한잔해.
근데 나는 이 남자가 그 이제 부엌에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닌 것
아, 오.
오,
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하우스와이프 좀 되게 그것도 힘든 거거든요. 근데 그 감당
그 옛날 그 좀 가부장적인 마인드.
아, 이 다들 이 8, 90년대에 이민 와가지고 생각이 멈춰 있어요.
그니까. 아, 혹시 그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?
연봉
중요하잖아요. 제가 이제 전업주부로 한다면은.
남자를 따라와야지.
남자를 따라와야지.
따라오는 것도 따라가는 건데.
8,300 정도.
아, 괜찮네.
어, 진짜 좋다.
8,300달러.
아,
연봉이 제가 월 100만 원이 좀 안 돼서
아, 누가 이거 잠깐만.
미국에 이게 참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.
에,
뉴욕 쪽에 저 파이브 가이즈 가서 그 햄버거 하나 세트 먹는데 막 그 30달러 그러니까 4만 원 정도고 팁을 20만 원 정도 냈어요.
큰일 났는데? 나 팔려가는 거 아니야?
지금 남자 따라와야지.
진짜 우리 할아버지 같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펩시님.
네.
저기 41, 저 상철님이 41살인데 결혼하자고 하시는데 어떻게 하죠, 저?
누가 41살이죠? 네. 아, 플러팅 중인가요?
큰일 났거든요, 저 지금?
남자 따라와야지.
어,
진짜 지금
어,
구수한데요? 우리 펩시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28입니다.
방장님이 펩시님이 저 윗사람이네.
24이요. 네. 아, 와, 씨.
와, 근데 저는 어느 정도 좀 장난인 줄 알았거든요, 나이가?
에, 에.
그래, 진짜네, 이 사람. 바이브가 좀 다,
저분은 진짜예요. 게다가 외국 살거든요. 저 지금 저 다 버리고 저.
남자 따라와야지. 근데 이 펩시님 들어오자마자 자초지종도 설명 안 하고 이런 부분은 이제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뭐 사과 정도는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방장님이 우리 펩시님한테 혼동을 좀 줬으니까 윗사람한테 사과하면 좋잖아.
네. 아,
사과하는 게 좋잖아, 언니니까.
아웃 사람한테.
<laughs> 아, 5살.
먼저 사과하면 좋잖아.
죄송합니다, 펩시님. 혹시 다음
아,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.
뭐 제가 볼 때는 이 방장님이 고의로 한 게 아니고,
네, 아, 되게 경우 없어가지고 저도 놀랬거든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, 아, 깜짝 놀랐네.
네. 아, 죄송합니다.
상철님 말에 동의합니다.
근데 또 방장님이 또 웃을 때 모습이 좀 매력적이더라고요. 근데 펩시님 펩시만 먹는 거예요?
아, 네, 네.
코카콜라 안 먹어요?
아, 네, 그죠?
코카콜라를 따라와야지.
알겠습니다. 제가 받들겠습니다.
코카콜라를 따라.
제가 볼 때는 뭐 고의로 펩시를 먹은 게 아니고 제로콜라 라임 맛이 있다 보니까 뭐 그냥 말한 것 같은데.
아, 이 사람 나이 속였네.
근데 좀 뭔가 수상하긴 해.
50대, 50대 맞네.
어?
아, 근데 이거 40대 아니에요.
더 올려줬네.
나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속였네.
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우리 교수님 나이대 같아.
교수님 같다고?
네.
그럼 학점을 따라와야지. 어쨌든 난 그 방장님을 좀 이제 그 정복을 해보고 싶다.
정복을.
저, 오, 씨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상철님.
예. 모아지님, 방금 그 코바람이 모아지님이에요.
예,
네, 저분이에요, 저.
예,
맞아요.
네.
예, 맞아요, 예.
그래도 우리가 뭐 이 먼저 방이 있었잖아요. 이 콧바람이라는 거는 이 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좀 방장님 기분이 많이 나빴다고 내가 지금 뭐
아, 제가 지금 숨쉬기 운동하고 있어가지고,
이 어른이 말하는데 이거 끊고 이거는 어른 말하는 걸 따라와야지.
방장님께서도 막 드름 소리 내고 이런 거 싫어하시더라고요. 근데
아, 트름은 좀 아니잖아요. 숨소리랑 트름은 좀,
또 우리 여자분 존중을 해주면 좋잖아. 그러니까 그냥 깔끔하게 사과하고
아, 또 사과해요? 아니, 몇 번 사과하는 거야, 여기서? <laughs>
사과하셔야죠.
사과하면 좋잖아.
아, 해야지, 이거는.
아, 제가 코평수가 커가지고, 죄송합니다.
코평수가 커서 콧바람이 나온 거에 대해서 그렇게 사과를 해야지, 코평수가 크다고 그냥 사과를 하면 안 되고.
네, 제 코평수 때문에 불쾌감을 느끼실 분들 있으면은 제가 여기서 사죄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
좋잖아. 분위기도 다시 좋아졌고.
아, 분위기 좋아졌네요. 예.
네, 마이크 좀 줄여주세요. 너무 커요.
아, 저요?
네.
아, 됐나요?
네, 네.
무아지님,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초대를 받으셨을 때부터 미리 듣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좀 불쾌할 수가 있잖아요.
예.
죄송합니다라고 한 번만 해도
아, <laughs>
아, 또 사과 드리면 되나요?
예, 뭐 깔끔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어. 아, 그래도 사과만으로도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다면은 저는 뭐, 100번, 1000번도 하죠. 예.
아, 됐어요. 님 사과 그만 듣고 싶어요, 이제.
근데 사람이 이제 그 사과를 일방적으로 한다고 해서 우리 방장님이 방금 안 받아주셨잖아요.
예, 예.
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방장님 기분이 아직 안 풀렸다는 거잖아요. 안 풀려있는 상황에서 사과를 건네는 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방적인 사과를 건넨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